차량은 이천삼 년식 칼로스 오토 차량입니다. 칼로스는 보통 이제 해치백이 많은데 이건 세단 형식이고요. 범퍼서부터 한번 볼게요. 범퍼 이런 곳에 스크래치들이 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좀 파손이 되고, 음, 여기도 좀 범퍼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. 음, 로드킬을 많이 당했고요, 하루살이들이. 범퍼는 뭐 이 정도면, 어, 아직까지는 양호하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전면부 유리 깨진 거 없고요. 음, 본네트도 괜찮습니다. 측면도 이 정도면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. 범퍼에 스크래치들이 좀 있고요. 이런데 이렇게 뭐, 음, 이런 건 다 광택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스크래치라고 사실상 볼 수는 없죠. 하부를 좀 볼게요. 음, 하부는 굉장히 깔끔하고요. 굉장히 좋네요. 음, 하부는 굉장히 깔끔합니다. 굉장히 좋고요. 음, 음, 하비비. 어, 뒤에 범퍼는, 어, 보시다시피 이제 요렇게, 요런 곳에 요렇게 좀 살짝 데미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후방 센서 달려 있고 옵션은 엘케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음, 칼로스. 음, 이쪽은 이제 반대편보다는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이 휀다, 어, 휀다에 어떤 충격이 좀 있고요. 그 충격으로 인해서 도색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약간의 부식이 좀 있고요. 어, 뭐 이런, 이런 건 괜찮아요. 뭐 이런 건 뭐 전혀 상관없고요. 이런 것들이 좀 살짝 문제가 되긴 하는데, 전체적인 컨디션을, 음, 보고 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감가를 하는 거지, 저거 얼마요, 저거 얼마요, 뭐 그런 식으로 하기에는 차량 매집 금액이 작기 때문에 잘 차주분과 조율을 해야 됩니다. 자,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가 좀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요거 터진 거 빼고는 뭐 괜찮네요. 좋습니다. 여기도 여기 터진 거 말고는 음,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. 뭐 이런 데도 어? 어, 어, after, after five minutes finish? In the driving? 어, you 막다. No problem. 아, 요런 데도 좀 부식이 좀 있긴 하지만 뭐 요런 거는 괜찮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아, 이 뺑뺑이 돌리는 거네요. 옵션이 없다 보니까 옵션 없는 차들은 얘는 보면 휠도 없습니다. 지금 temporary 휠이 깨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차는 아, 옵션이 없구나, 뭐 그런 걸 우리가 또 알 수가 있고요. 요런데 살짝 이렇게 부식이 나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그 정도는 괜찮아요. 다 괜찮고요.
특별한 건 없네요. 유료 주차장 있고 뭐 이런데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사고를 아직까지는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다, 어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를 한번 볼게요. 본네트를 열어서, 날씨가 정말 무덥네요. 이게 원래 날씨라는 게 햇볕만 쨍쨍 떼면은 상관이 없는데 거기다 이제 습하기까지 하면은 어우, 불쾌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가요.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. 끄적끄적해요, 몸이 지금. 습도가 아주 높은 것 같아요. 휠하우스 쪽, 휠하우스 쪽도 뭐 이상이 없고요. 여기도 뭐 휠하우스 쪽은 이상이 없고. 자, 본네트, 우리가 항상 보던 이 스티커가 있기 때문에 아, 이건 오리지널 본네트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본네트에 어디 탈부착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. 어, 그렇다는 얘기는 음, 아, 그렇다는 얘기는 아, 이 본네트는 오리지널이구나. 그리고 본네트가 탈부착이 되지 않았구나. 어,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여기 휀다도 탈부착이 전혀 없어요. 깔끔합니다. 사실 이게 탈부착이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. 저연식 차량이기 때문에. 볼트가 왜 여긴 세 개고 왜 여긴 두 개밖에 없지? 한 개, 두 개, 세 개인데 여기는 왜 두 개밖에 없죠? 하나, 둘. 어? 이상하네. 어, 원래 그런가 보네요. 어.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전판, 음, 전판은 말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거는 뭐 여기 뭐, 뭐 이상한 게 라벨 같은 게 하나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이제 엔진 오일은 어, 누유가 좀 많이 있다, 그런 걸 볼 수가 있겠네요. 괜찮습니다. 음. 저는 엔진 오일이 막 이렇게 막 이게 막 누유돼가지고 오버히트하고 막 그런 상황 아닌 이상은 음, 별로 이런 걸로 저거하진 않아요. 뒤쪽 트렁크를 열어서 이제 트렁크 쪽도 한번 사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트렁크 쪽 사고를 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뒤에는 이제 최첨단, 어, 최첨단 청소기가 있고요. 어, 좀 많이 좀 올드해 보이긴 한데, 좀, 아, 최첨단이라는 단어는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좀 허접하네요. 허접? 어, 좀 좋지 않네요. 좋지 않고요. 뒤에는 전혀 사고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이 실리콘이 이렇게 예쁘게 쌓이는 걸 보니까 아, 이 차는 무사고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고, 여기도 이렇게 실리콘이 쌓이는 거 보니까 아, 무사고구나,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. 트렁크 갈려도 상관없지만 이 차량은 트렁크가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네요. 그죠? 이쁘게 이런 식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안 갈렸다는 얘기고요. 백판넬 한번 볼게요. 백판넬은 음, 뒤에 점프선이 있고요. 음, 백판넬은 굉장히 깔끔하네요. 음, 뒤에 점프선이 좀 있고, 어, 그 밖에 어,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. 어, 넓네요. 음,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.
자, 트렁크를 닫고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데 돈이 없네요. 자, 이런 데도 없나? 음, 없네요. 없습니다. 자, 시동을 한번 좀 걸어보고요. 아이고 더워. 오늘 왜 이렇게 덥지? 더운 건 참을 수가 있겠는데 이 끈적끈적한 거는 아 정말 참지 못하겠어요. 자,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. 음, 십오만 킬로. 옵션은 우리가 기존에 봤던 그런 옵션보다는 기존에 칼로스 받은 옵션이 많이 빠져 있네요. 어, 뭐 여기 테이프, 카세트 테이프 있고, 일단 이건 가죽 시트가 없어요. 어, 직물 시트로 되어 있고, 이게 이제 차주분이 저를 위해서 남겨놓은 건가? 커피, 커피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뭐 실내화 같은 게 있네요. 어, 꼬마 실내화, <laughs> 어린 친구가 신던 꼬마 실내화가 하나 있고요. 뭐 그 밖에 전체적으로 상태는 뭐 괜찮네요. 일단은 아, 바이어가 지금 끌고 가기 때문에 일단, 어, 어, 나 피니시. 자, 이 차량은 이천삼 년, 어, 아, 잠시만요. 이 라벨을 보여드려야지. 자, 라벨 확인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닦아보면 보이죠? 삼 비라고 적혀있죠? 삼 비, 삼 비. 이거 이천삼 년이고, 이 차량 이천삼 년식이에요. 지금 급합니다. 바이어가 빨리 가져간다 그래요. 자, 이 차량은 이천삼 년 칼로스 세단 차량이었습니다. 오토매틱이고요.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.